야곱이 요셉을 낳고 내 고향 본토에 돌아가겠다 하는 뜻을 라반에게 알, 말했습니다. 알렸습니다. 라반이 쉽게 야곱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을 줄 야곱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자, 이런 점에 비추어서 본문을 계속 살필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인하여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유하라. 또 가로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짐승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나이다. 내 공력을 따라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어느 때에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원문으로는 내가 내게 내가 보, 내가 내 보기에 호기를 입었다면 하고서 말을 꺼냅니다. 유하라는 표현은 원문에 없습니다. 우리말 성경도 유하라는 말은 작, 작은 글씨로 되어 있을 겁니다. 번역자가 문맥을 살려 집어넣은 말입니다. 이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이 표현이 이 표현을 야곱이 에서를 만날 때 썼고, 요셉이 아버지를 가나안에 장사하려고 할 때에 바로의 궁에 부탁할 때 하면서 이 표현을 썼습니다. 거기 보면 모두 은혜를 입었다, 얻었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은 각별하게 부탁을 할 때 쓰는데, 그러나 라반의 마음은 간절히 부탁하는 것과 멉니다. 말하자면 어떻게든 야곱을 붙들려는 마음이고, 뭐 그런 표현 쓴다고 내 돈 들 일 없지. 그 말인 말, 말이야. 어, 듣기 좋게 돈도 들지도 않는데 음, 듣기 좋게 예, 쓰지 하는 마음입니다. 게다가 라반은 야곱이 가나안에 가려고 해도 빈털터리여서 쉽게 긴 여행을 떠나지 못할 것을 잘 압니다. 노련한 협상가처럼 라반이 그렇게 운을 뗀 후에 내가 깨달았다 했는데, 이 표현은 점, 점 쳐서 알았다, 점을 쳐서 알았다는 말입니다. 이 사실에서 라반과 라헬이 육 년 후에 두라빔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이해가 됩니다. 두라빔은 우상이고 점치는 데 사용하곤 합니다. 아마도 이 두라빔을 사용해서 이 라반이 점쳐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인하여 자기에게 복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를 고백하는 사람이 두라빔을 곁에 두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복을 두라빔으로 확정하였습니다. 라반은 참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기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재물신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재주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다른 무엇과 겸해서 섬기려고 하는 그 마음은 이미 탐심이고 탐심은 곧 우상 숭배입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이 결국 라반이 야곱을 붙들어 매려 한 것입니다. 말로는 라반이 간절히 부탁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실은 야곱더러 자기의 부탁 아닌 요구를 뿌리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야곱 덕에 여호와의 복을 받았다고 말한 그 속셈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기가 부유하게 된 게 여호와의 복이고 그 복이 야곱을 통한 것이라면은 야곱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어야 마땅합니다. 안식년, 희년 제도를 보면은 수년 충성스럽게 일한 이 종을 돌려보내는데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마라, 말라 하셨습니다. 라반이 여호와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맛보았다면 사위와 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도 배로 베풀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죽을 날이 과히 멀지 않은 그때에 라반은 뜬구름처럼 사라질 재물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안 되죠. 재물을 붙잡을 수도 없고 자기 생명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재물신에 붙잡힌 라반은 가까운 사람들을 자기 손에 붙들려고 합니다. 참된 관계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신 거기서만 바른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당위, 명분, 사랑의 이름으로 결국 자기 욕심을 쫓아 그릇된 관계를 강요하거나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유하라는 말은 원문에 없습니다. 자, 이런 점을 고려해서 이십팔 절을 읽으면 라반의 태도를 좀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간절히 부탁하는 그 표현을 쓴 사람이 야곱의 대답도 듣지도 않고 내 품삯을 정하라고 어, 요구합니다. 이 품삯이라는 표현에 라, 라, 라반이 야곱을 어떻게 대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야곱더러 품삯을 정하라고 내가 그것을 주리라고 합니다만은 야곱은 이 라반의 마음을 훤히 알고 있습니다. 들여다봅니다. 훤히 드러나게 라반은 탐욕을 불입니다. 인자와 진실을 좇는 언약 백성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는 사람들입니다. 속셈을 감추, 감추고서 상대의 속을 떠보려는 태도는 말씀을 떠난 마음에서 사람이 뭘 이뤄보려고 하는 심정에서 나옵니다. 함께 언약을 이을 아내를 얻으려고 언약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라반의 집에 왔습니다마는 라반의 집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세상입니다. 이 사실을 잘 아는 야곱은 자기가 얼마나 라반을 충성스럽게 섬겼는지, 그 결과 여호와께서 라반에게 얼마나 복 주셨는지를 힘주어서 말합니다. 이는 라반이 어떻게든 인정한 사실인데 그 인정한 사실을 들어서 야곱은 라반의 속셈이 쳐놓은 그물을 벗어나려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야곱이 마침내 라반의 집을 몰래 떠나면서 그러다가 이제 라반이 쫓아오죠. 그럴 때 라반이 야곱을 속이고 열 번이나 품삯을 마음대로 바꾼 것을 지적한 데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만은 야곱은 노회한 협상가에 맞서서 심히 불리한 입장에서 어떻게든 고향에 돌아갈 뿐만 아니라 빈손으로 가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야곱은 나의 공력을 따라 여호와께서 라반에게 복 주셨다 했는데요. 이 공력보다는 행함이 혹은 걸음이 더 낫습니다. 본문에는 내 발걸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 이런 취지로 야곱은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내가 오기 전에 라반의 소유가 적었지만 여호와께서 복 주셔서 그의 소유가 번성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호와의 복 주심을 말하면서 야곱은 자기의 걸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자기의 그 길을 라반이 방해해서는 안 될 것이라 암시하는 듯 합니다. 이런 점에서 그러나 나는 어느 때에나 내 집을 세우리까 하는 야곱의 심정이 이해됩니다. 야곱은 실로 나는 하면서 자신의 절절한 심정을 표시합니다. 내 집을 세운다는 표현보다는 내 집을 위하여 일한다, 기여한다 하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라반의 집을 위하여 일했던 점을 강조하면서 이번에는 자기 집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제대로 보장해달라. 내 처자식들을 위해서 어, 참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라반은 지난 십사 년 야곱에게 약조한 대로 두 딸을 야곱에게 아내로 준 값을 다 받아낸 것입니다. 처음 칠 년은 야곱이 홀몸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다음 칠 년은 야곱이 많은 자녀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라반은 야곱을 통해 많은 재물을 얻어서도 야곱과 그 많은 식구가 겨우 먹고 살 만큼만 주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라반이 품삯을 언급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라반이 가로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가로되 외삼촌께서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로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려내며 염소 중에 점 있는 자와 아롱진 자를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나면 나의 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자나 점, 점이 없는 자나 양중 검지 아니한 자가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가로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라반의 질문으로 시작해서 라반의 대답으로 끝나는데 그 중간에 야곱의 말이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야곱이 자기 집을 위하여 재산을 늘리기 위하여서라도 가나안에 떠나지 못한다 하는 것을 알고서는 라반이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제안합니다. 제안하는 라반의 심정을 훤히 들여다보는 야곱은 대뜸 외삼촌께서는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아니라 합니다. 탐욕스러운 라반이 솔깃할 만한 대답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남의 양이나 염소 치는 사람들은 새로 태어나는 짐승을 적어도 십 퍼센트 혹은 많게는 이십 퍼센트 받았다고 합니다. 그 품삯을 야곱이 받지 않겠다, 않는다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야곱이 이어 제시하는 조건도 라반이 얼른 받아들일 만한 것이었습니다. 먼저는 양떼, 이 히브리 말로는 그 이 초원이라는 말인데 히브리 언어에서는 양과 염소를 그 한데 놓고서 부릅니다. 그래서 양떼라고 번역해야 되지만 그 안에는 염소들도 있습니다. 먼저는 양떼로 두루 다니며 양 중에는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 양, 염소 중에서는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을 가려냅니다. 구분해냅니다. 근동에서 양은 대개 흰 것이고 염소는 검은색이나 갈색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가려내는 것들은 양떼 가운데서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도, 어, 그런 것들을 먼저, 그 먼저는 가려내었습니다. 그것은 라반이 직접 관리하게 될 겁니다. 야곱이 먼저 치려는 것은 흰 양과 검고 갈색인 염소뿐인 것입니다. 흰 양과 검고 갈색인 염소만 치는데 혹시는 아롱지고 점 있는 또 검은 양이 나거나 점 있고 아롱진 염소가 태어나면은 그런 것만 야곱이 자기 품삯으로 삼겠다 한 겁니다.
야곱이 품삯으로 삼겠다고 하는 양과 염소는 본래 거의 없는 데다가 처음부터 이런 양과 염소는 가려내어서 라반과 그 아들들이 직접 치게 되어 있으니까 야곱이 처음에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없습니다 말한 것이 부풀린 과장도 아닙니다. 그런 까닭에 야곱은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이다 하고서 외삼촌에게 담대하게 말합니다. 이 말은 야곱이 라반을 속일 수 없음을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정직하게 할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에 야곱이 밝히는 대로 라반이 얼마든지 자기를 속일 것을 잘 압니다. 남을 속이는 사람은 그만큼 의심이 많은 법이라 야곱은 라반이 자기 제안을 믿고 받아들이게 하고 할 수 있으면은 라반이 자기를 덜 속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조건을 그렇게 딱 정해놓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라반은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합니다. 라반은 야곱의 제안을 듣는 동안 온갖 셈법을 통해서 자기 이익을 계산했을 텐데 머릿속으로 팽팽 돌아갔겠죠. 어떤 의심도 결국 야곱의 제안을 거부할 수 없게 했습니다. 라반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미치는 장사가 아니었습니다. 라반이 흔쾌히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라반의 셈법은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나 통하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그런 셈법에 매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연법칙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도 자연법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는 사람의 그 치밀한 생각을 넘어, 넘어서는 일을 얼마든지 이루십니다. 이런 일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께는 뭐 쉬운 일입니다. 악으로 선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기 백성을 고난 가운데에서 얼마든지 보호하십니다. 믿음으로 가는 길이 사람 생각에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실은 큰 유익이 되게 하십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나의 걸음을 생각한 까닭에 하나님의 그의 걸음을 라반이 방해하지 못하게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라반은 자기 셈법에 충실합니다. 삼십오, 삼십육 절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암염소 중 흰바탕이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양 중에 검은 자들을 가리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라반은 그날에 양과 염소를 가려냅니다. 야곱이 지정한 양과 염소를 한 마리라도 덜 주려고 그 양과 염소를 구분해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입니다. 아들들에게 야곱이 지정한 양과 염소를 맡긴 다음에 그리고선 둘 사이에 사흘길이 되게 합니다. 혹시라도 두 짐승떼가 서로 엉켜가지고서 야곱이 원하는 그런 양과 염소가 덜 태어나지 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얼마나 라반이, 라반이 탐욕스러운지 잘 드러납니다. 학착같이요. 그 탐욕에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 실은 대다수, 대다수의 양떼를 치게 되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야곱이 지정한 양과 염소는 틀림없이 일부이고 대부분은 이제 야곱이 치게 되었습니다. 양과 염소를 치는 일을 야곱이 주로 맡고 자기와 라반의 아들들은, 라반과 자기 그의 아들들은 작은 떼를 맡아 일을 훨씬 덜었습니다. 전에도 라헬이 라반의 양떼를 몰고 우물가에 왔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들들이 있는데도 작은 딸이 양떼를 몰고 다녔습니다. 이런 사실을 보려면 라반과 그의 아들들은 사위와 매형인 야곱을 그저 삯꾼으로 버렸습니다. 라반의 탐욕이 결국은 야곱에게 이익이 됩니다. 야곱이 대부분의 양떼를 친 까닭에 야곱이 지정한 양과 염소가 그만큼 많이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야곱이 장인과 처남들에게 이용당합니다마는 그들의 욕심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실 겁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을 보면은 라반이 야곱을 속여 품삯을 마음대로 바꿉니다마는 그때마다 하나님은 라반의 꾀를 무너지게 하십니다. 사람의 생각은 하늘 같은 하나님의 생각에 비해 땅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생각이 뭐 들어 대단해 보여도 저 하늘에서 보면은 뭐 거기서 거기죠. 하나님 보실 때는 뭐 이 생각이나 저 생각이나 우리끼리 볼 때는 와, 저런 생각을 다 하나 대단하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면 뭐 그 결국 사람 생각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인생이라 하나님 뜻을 이루려 하면서도 사람의 생각을 좇기 쉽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을 때는 쉽게 좌절합니다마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 현실 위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늘 보여줍니다. 주님이 우리의 좌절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마침내 알게 하십니다.
그 다음 마지막 부분까지 읽어볼게요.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에 향하게 하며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으로 라반의 양과 서로 대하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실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으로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어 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약한 자는 라반의 것이 되고 실한 자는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심히 풍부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 <clears throat> 야곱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푸른 가지를 껍질 벗겨서 물구유 앞에 나중에 뭐 개천에 세워놓고 그 가지 앞에서 새끼를 양이나 염소가 베면 야곱이 원하는 새끼가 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실한 양이 새끼를 베면 이런 방식을 따라 건강한 새끼를 얻습니다. 자연히 약한 새끼가 라반의 몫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야곱이 사용한 방법이 유전학적 근거가 있는지 과문한 저로서는 뭐 잘 모르겠, 모릅니다만 전혀 모릅니다. 우리가 다음 장에서 야곱이 건강한 양과 염소를 많이 얻은 것이 하나님이 복주신 덕분임을 확인할 것입니다. 야곱이 이렇게 제안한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신기한 방식으로 많은 양과 염소를 얻은 것도 참 놀라운 일입니다만은 이 많은 염소를 라반에게 빼앗기지 않은 것도 역시 놀라운 일입니다. 탐욕스러운 라반이 야곱의 재물을 빼앗으려 했지만은 그럴 수가 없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이 라반을 막으신 사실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야곱더러 많은 양과 염소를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더러 많은 재산을 얻게 하신 것은 그가 많은 자녀를 얻게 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베델에서 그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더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있겠다 하셨는데 과연 야곱의 걸음에 발걸음에 함께 하셔서 친히 조상과 맺은 언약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처럼 야곱에게 많은 자녀와 재산을 주신 것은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약속을 이루려 하신 것입니다.
그처럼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로 살라고 우리에게 온갖 선한 것을 하나님은 주십니다. 설령 우리 눈에 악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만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면 틀림없이 주님이 자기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에서 당하는 고난이고 믿음을 위한 시련일 것입니다. 이런 것이 하나님 허락하신 악이겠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이 실로 우리에게 선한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라반이 탐욕과 꾀로 야곱의 걸음을 방해하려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푸신 약속을 좇아 그의 걸음을 친히 주장하셨습니다. 심지어 야곱이 라반처럼 심히 연약한 부족한 인생이었지만은 그런 야곱을 길이 참으셨고 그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언약의 자녀를 많이 얻게 하시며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그가 라반의 욕심에도 많은 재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을 친히 이루어 나아가신 것입니다. 야곱도 그의 아내들도 나아가 그의 아들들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위에 점점 하나님께 신실한 언약 백성이 될 수 있게 이끄셨습니다. 이런 진리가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서 환히 드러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도 성신과 말씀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워 나아가시며 친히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 사랑의 영광 앞에 저희의 부끄러움을 이제도 감추지를 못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그 부끄러움을 늘 덮어주시는 까닭에 저희가 주님에게 나아갈 마음을 잃지 아니하게 하심을 고백합니다. 이제도 주님 앞에 저희가 심히 부끄럽지만은 그 사랑을 의지하여 저희의 이 비참한 현실을 주님 앞에 아뢰게 하십니다. 저희가 이제 함께 가기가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이유가 겉으로는 대단한 어, 말들로 포장되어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심히 작은 문제 하나를 저희 교회가 특별히 부족한 목사들이 제대로 풀지 못한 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연약하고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데도 저희가 무엇이 된 것처럼 저희 마음을 높이며 사람을 자랑했던 것을 이제도 회개합니다.
저희가 남과 달라서 주님의 교회답게 서 나온 것처럼 생각하고 자랑했던 것 회개합니다. 주님이 부끄러운 처지에서도 다만 저희가 피차 형제로 선대할 수 있기를 구합니다. 회개하는 자답게 주님 앞에 겸비하게 해주시고 조금이라도 자신의 정당함을 내세우려고 자신과 다른 입장에 있는 주님의 형제를 불신자나 심지어 이단자로 만들려는 그런 두려운 자리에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신 주님을 본받아서 기꺼이 주님 안에서 바보와 같이 또 기꺼이 희생할 그런 마음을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영광과 형제의 참된 유익을 위하여서 그리스도 외에는 무엇이든지 다 양보할 그런 마음을 더욱 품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연약한 인생은 전혀 알지 못하오니 이 현실을 다 아시며 특별히 저희를 아시는 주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저희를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실 것을 구합니다. 그처럼 저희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미움과 다툼으로 계속 얼룩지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속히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나갈 수 있는 그 길이 저희로 말미암아 막히지 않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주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그 길을 택하고 나갈 수 있기를 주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젊은 청년들이 이런 현실에 낙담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만은 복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보고서 영광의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자기의 소망을, 소명을 발견하고 나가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방황하는 젊은이들이 속히 말씀 안에서 굳은 믿음에 이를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주님이 저희를 이 어려운 현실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때에 그때 저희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만을 좇아 그리스도적인 사랑 안에서 다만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하며 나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사사로운 것을 다 버리며 오직 주님의 뜻을 함께 구하고 함께 받들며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 길이 복음의 강력한 선포에 있음을 저희가 잘 압니다. 주님이 부족한 목사들이라도 써주셔서 교회 갈 길에 꼭 필요한 말씀을 내려주시기를 구합니다.
전파된 말씀이 역사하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그 길에 저희 모두를 보호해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를 친히 붙들어 주셔서 담대함 가운데 평안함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저희 연약한 몸과 약한 마음을 늘 지켜주옵소서. 가난한 살림을 살펴주셔서 일용할 것을 내려주옵소서. 주님의 선대하심과 사랑 가운데서 저희가 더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이 저희와 함께 하심을 맛보게 하여서 주님 안에서 더욱 가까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